이번 수리품은 야스카와 시그마투 모터 시리즈이며 모델명은 SGMGH 오십오 에이 투 에이 오와이 십오입니다. 이 모터 용량은 오십 점 오 킬로와트, 정격전압 이백 볼트, 회전수 천오백 알피엠, absolute 타입입니다. 현재 이 모터는 전체적으로 이물질이 심하게 부착된 상태라서 내부에도 이물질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모터 증상은 알람 팔십사 번 발생과 브레이크 불량입니다. 팔십사 번 알람은 엔코더가 오 동작씩 발생되며 모터와 앰프를 연결 후 전원 투입 시 발생했습니다. 그리고 브레이크는 회전 시 걸리는 느낌이 있어 분해해서 살펴봐야겠습니다.
네.
현재 모터 수리 완료 후 구동 전 상태입니다. 야스카와 모터 시그마투 시리즈 앰프 연결하여 테스트하겠습니다.
네.
수리 시 엔코더 피에스디, 전 후면 베어링, 브레이크 패드 등 불량으로 교체했으며 내부는 이물질이 유입된 상태여서 세척했습니다. 지금부터 알피엠 오백으로 구동해보겠습니다.